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순위, 거래량이 가장 많은 단지가 어디였는지 봤더니 나성동에는 59 타입이 없어요. 84부터 있거든요.
그쵸, 그쵸. 예.
그래서 나성동이 제일 비싸지만 59 타입의 제일 비싼 곳은 새뜸마을 10단지입니다.
새뜰마을.
새롬동의 새뜸마을 10단지가 딱 학군지를 끼고 있고, 네, 그 세대수도 많고, 그 다음에 이쪽 뭐 BRT하고도 가까운 편이고, 그래서 새뜸마을 10단지가 가장 대장 59 타입 중에 대장 아파트라고 보거든요.
그쵸, 그쵸. 그쵸. 학군 좋죠. 음, 음, 음,
거기가 지금 최근에 이제 5억 후반대 거래, 조금 좋은 거는 6억 초반대 거래에서 한 6억 정도가 59 타입의 이제 최고가고요.
음,
거기에 비해서 이제 지금 그 투자로 좀 많이 들어오신, 세종시에 들어오시는 투자자분들은요, 다주택자 아니고 2주택제에 들어오세요. 거의 3주택 제가 8.8% 내시는 분 못 봤어요.
음,
이미 취득세가 8.8% 되면 세종시는 안 들어오세요.
음.
그래서 다 2주택자, 두 번째 주택 사러 오시더라고요.
네. 예. 그럼,
지금 그런 분들이 2주택제를 사러 오시는 분들이 한 2억 정도? 2억에서 3억 정도 가지고 세종시 오시면 거의 세종시에서 59 타입을 좀 사놓으시는 케이스가 많아요.
음, 59 타입. 예.
그 중에 이제 저렴한 거는 3억 중반대.
그쵸. 3억 중반대도 있죠.
네, 3억 중반대에서부터 제일 투자 많이 들어오신 게 3억 후반대.
음, 3억 후반대.
4억이 넘는 걸 싫어하시더라고요.
그렇죠.
<laughs> 그래서 딱 4억 후반대 거 거래가 요번에 많이 됐습니다.
그럼 뭐,
그래서 이제 그 정도 선이 세종시 거래고, 84 타입 기준으로 또 보면 84 타입은 이제 제일 비싼 데는 아까 나성동 나릿재 마을이 지금 11억 뭐 중후반대에도 거래된 것이 있어요.
네네. 음, 나성동.
근데 기본 거래는 한 9억대에서 10억대 사이, 이제 요 정도 선에서가 좀 좋은 매물들을 나성동에서 네, 그 84 타입은 매수를 하실 수 있고, 그다음에 이제 그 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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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가 이제 쭉 내려가서 이제 우리가 좀 저렴하다고 하는 고운동이나 또는 이제 첫마을 한솔동이나 요렇게 들어가면 이제 4억대, 네, 그렇게도 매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러는 거예요. 아, 4억대에 첫마을을 사가지고 내부를 싹 인테리어하고 한 5천만 원 되면 되잖아요.
음,
그래도 뭐 5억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냥 5억 주고 저기를 뭐 이제 안에 내부를 많이 손봐야 되는 이걸 하는 게 새로운 저 첫마을이 입지가 되게 좋거든요.
음.
그래서 세종시도 금액대는 차이가 크다. 네.
그래서 이제 이미 이제 10년 차가 넘은 아파트가 나왔기 때문에 10년 차 넘으면은 리모델링을 해줘야 돼요. 같은 집에 살다 하더라도. 그래서 아마 세종시도 이제 인테리어 업소들이 이제 조금은 이제 좀 활성화되지 않을까라는, 이제 그 전까지는 별로 없었을 텐데.
네.
예.
지금은 뭐 이제 10년 넘으면 거의 새로 하시는 분들은 다 내부를 좀 하고 들어오세요.
예. 그렇죠. 요즘 새로 하면은 이제 고급 인테리어가 되거든요. 그래서 되게 좋아요.
막 이거 5천만 원만 들면은 새 아파트 되기 때문에. 예.
사실은 그렇게 하면 새 아파트보다 더 좋은 게 세종시는 분양가 상한제 덕분에 내부가 다 별로 안 좋아요.
더 좋죠. 예. 별로 안 좋죠.
<laughs> 자재나 이런 것들이.
예, 맞아요. 예.
그래서 새 아파트 들어오면서도 한 1, 2억 들여가지고 <laughs> 하고 들어오시는 분도 봤거든요.
음. 그렇죠.
네, 그럴 정도로 사실 좀 그런 부분이 있어서 한솔동 같은 경우에 이제 10년 지나면 보통 외장 한번 싹 다 도색하잖아요.
음.
그래서 마을은 훨씬 더 예전보다 깨끗해 보이고 나무들은 또 풍성하게 자라가지고 또 되게 좋아요.
네네. 예. 맞아요. 또 금강 다 보이지.
네.
그리고 생활필수 그쪽에 다 만들어 놨잖아요.
이마트 있고,
예, 그다음에 코스트코인가? 예, 아까 갖고 있고 학교들도 괜찮고 다 좋죠.
코스트코도 얼마 안 걸리고요. 학교는 다 좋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것이 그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가 이제 세종의 서쪽 그 서세종 IC 쪽으로 붙을 건데 그 도로가 그 당진 영덕간 대전에서 올라오는 그 고속도로하고 이렇게 만나는 거거든요.
음, 음, 네, 음, 음,
그 도로가 바로 첫마을 옆을 지나가는데 거기 옆에 하이패스 IC를 하나 만들어 달라고 계속 얘기가 있었고 그게 이제 조금 구체화되고 있어요.
어, 아, 그럼, 네, 아,
그래서 잘하면 첫마을 옆으로 바로 고속도로 진입할 수 있는 IC가 생길 것 같다.
음,
그거는 이제 네, 첫마을이 이제 변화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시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래서 그런 얘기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음, 네, 좋습니다.
네, 아파트 거래량, 세종시 아파트 거래 많이 됐네.
음,
이제 작년 11월, 12월, 1월까지 거래량이 별로 없었어요.
없었다가,
아마 여러분들이 보시는 거에 비해서 좀 거래량이 적게 보이실 건데요. 보통 이제 외부에 발표하는 자료에 비해서 요거는 그 세종시 전체 조치원, 뭐 금남면 이런 거 빼고 딱 행복도시에 또 이게 도시형 생활주택도 아파트로 들어가거든요.
음, 네, 빼고,
그것도 빼고 딱 진짜 아파트라고 말하는 것만 제가 이제 이 데이터를 뽑았어요.
빼고, 1생부터 6생까지만. 네네.
네.
5생은 또 없으니까, 네, 빼고.
네, 네.
<laughs> 음,
그렇게 해서 거래량을 봤더니 이제 1월이 그때 12월 1월에 제가 뭐 제 거 이제 SNS 보시면 지금 최저 거래가 나올 것인가 막 그러면서 했던 때가 요때 1월쯤이었어요.
음,
그래서 그때는 정말 지금 221건이면은 한 단지에서 매매 거래가 한두 건밖에 없었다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예.
막 이제 그렇게 되면 진짜 중개사님들이 <laughs> 손가락 빨고 있던 그 시기였는데 <laughs> 네, 그래가지고 다들.
<laughs> 아이고, 진짜 다 지인분들이실 거 아니야. 아유, 참 안타깝네요, 진짜. 예.
네, 그러다가 이제 2월까지도 거래가 많지는 않았지만 2월은 사실 또 1월에는 그 명절이 있었죠.
음,
1월 말에 명절 있고, 그래서 원래 1월 말 2월 때는 거래가 별로 좀 없는 데였다 싶은데도 2월에 거래가 조금 늘었어요.
음,
이제 저가 매물들이 쌓이고 더 이상 빠질 수 없는 1월에 그 5-1 생활권 분양이 있었는데 분양가가 이렇게 이제 훅 높으니까 그럴 바에야 그냥 사는 게 낫겠다로 결국은 사람들이 조금 돌아서면서 2월에 거래가 살짝 좀 늘었었어요.
음, 음.
그러다가 3월에는 실제로 거래가 이렇게 많이 늘었는지 모르고 저희가 일을 했었어요.
음.
그래서 아, 우리가 조금 일 잘하나? 막 이제 그런 <laughs> 생각으로 거래를 했는데 막상 보니까 다들 좀 거래가 늘은 거예요.
음. <laughs> 예, 시장이.
거의.
네네.
네. 그래서 3월에 왜 거래가 늘었나? 일단 이제 이게 바닥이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됐고, 이제 대통령이 바뀔 것 같다는 기대감에 그 많은 분들이 이제 민주당으로 가면 세종시에는 분명히 호재가 될 것이다 라는 생각들이 좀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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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탄핵 되기 전에 사자 오신 분들이 3월에 좀 오셨던 분들이고, 이제 4월에는 그래서 3월에 저렴한 것들이 싹 좀 빠져버렸어요.
음. 음. 아.
그래서 4월에 여전히 문의는 있는데 그분들이 나는 이거 3억 후반대인 줄 알고 왔는데 하고 물어보는데 이미 아, 이제는 한 4억 1천은 주셔야 되는데요.
음. 음.
이렇게 되니까 나 안 살래. <laughs> 조금 그러고 계신 약간 이제 매도자와 매수자들이 밀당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이제 상태로 4월은 현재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음. 네.
자, 그래서 거래량을 제가 이제 동별로 뽑아봤더니 3월에 1월에 비해서 3배 이상 거래가 된 데만 제가 노랗게 좀 표시를 했는데요.
오. 음. 네.
일단 고운동이, 자, 저렴한 게 많아서 고운동이 거래가 좀 많이 됐습니다.
예. 원래 일생이죠, 일생.
네, 일생알권이고, 그리고 이제 세대수가 제일 많아요.
음. 음.
동들 중에서 고운동이 세대수가 많아서 절대량이 원래부터도 좀 다른 데보다 많은데, 그래도 1월달 이렇게 거래를 보면 그렇게 세대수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고운동이 뭐 거의 거래가 별로 없었다가 이제 3월에 저렴한 것들이 싹 거래가 좀 됐었고요.
그렇죠. 음. 많았다. 음. 오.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종촌동, 특히 거기 가재마을 이제 5단지가 투자자분들한테 이렇게 좀 갭을 가지고 미리 사놓겠다 하시는 분들한테 좀 많이 알려져 있는 것이 또 거기 종촌동 가재마을 5단지예요.
음. 음. 가재마을 5단지.
거기도 좀, 네, 거래가 많이 됐고,
그렇죠. 뭐 정부에서 가까우니까. 네네. 학군도 좋고.
네. 네, 그래서 일생알권에서는 이제 저쪽 부분이 거래가 좀 전체적으로 봤을 때 많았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인기가 많은 새롬동은 기본적으로 네, 거래가 많았죠.
네. 아유, 뭐 이생활권. 네.
그래서 새롬동에 저희가 사드리고 싶은데 매물이 없어가지고 막 못 사드리고 있는 막 지금 그런 상태입니다.
음. 음. 네.
나성동 같은 경우에도 3월에 22건이지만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지만 네, 원래 거래량 자체가 많지 않고 네, 그래서 1월에 보면 거래가 3건 있었잖아요.
비싼 건데. <laughs> 예, 많지가 않아서. 예.
근데 3월에 22건이면 거래량이 많이 늘었죠.
그렇죠. 이 7배.
<laughs> 네, 그래서 거래가 많이 늘었다 이제 이렇게 보이고요.
<laughs> 예. 기사 쓰고 싶으시면 700% 올랐다. 이렇게.
<laughs> 그렇게 되겠네요.
<laughs> 예.
네, 그리고 이제 보람동 호렬마을은 삼생활권이고 시청이 있는 쪽입니다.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보람동에는 그러니까 그 거래가 많은 게 59 타입하고 84 타입이 거래가 많아요.
음. 아, 59가 또 있구나. 예.
기본적으로 그게 거래가 많은데 보람동에는 59 타입이 많지가 않습니다.
오,
네, 그래서 실제로 상대적으로 거래량이 조금 적어 보이지만 이제 1월 대비는 3배 이상 늘었고요.
그렇군요. 음.
근데 보면 소담동이 60건이죠.
네.
그 소담동 60건이 여기는 59나 59가 많아요.
음. 아,
그래서 그 상대적인 거래량 자체가 네, 많습니다.
보람동이 좀 묵직하구나. 네네.
그리고 이제 반곡동이 수룹의 마을인데요.
수륙배 마을.
네, 반곡동도 단지 숫자가 적어서 기본적으로 거래량이 많지 않은데 수룹의 마을 1단지라고 이제 제가 항상 이 단지 좋다고 말씀을 많이 드리는 단지인데 이 단지가 딱 국회가 내 발 앞에 보이는 <laughs> 단지예요.
음, 음, 음. 네. 음. <laughs> 예.
금강을 쫙 끼고 있고, 그러니까 국회 옆에 수목원이 있고, 네, 수목원 옆으로 중앙공원, 거기가 다 완전 공원 단지고, 그다음 또 오른쪽 보면 원수산, 세종 행복도시 안에서는 제일 기운이 좋다는 원수산이 쫙 보이고 하는 이제 그 단지고요.
예. 음. 맞아. 수목원 있구나. 너무 아름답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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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국책연구단지가 붙어 있어서 또 거기 계신 분들이 기본적으로 좋아하시는 단지.
음, 음.
그 수룹의 마을이 거래가 많이 좀 잘 안 되다가 요번에 거래가 쫙 좀 되면서 그 반곡동도 거래가 꽤 많이 됐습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월벌 거래량 보면 지금 회색이 3월 거래량 쭉 올라갔는데 보시면 뭐 이제 수치로도 보이고요.
음,
3월 거래량이 뭐 1월에 비해서 지금 고운동, 새롬동들 좀 많이 됐고 다정동도 사실 거래가 좀 많이 된 그런 편입니다.
음, 음. 뭐 골고루 뭐 진짜 다 거래가 돼. 1생부터 뭐 이제 4생까지는 잘.
네.
아, 캠퍼스 타운은 좀 진도가 나가고 있어요?
그래? 지금 계속 새로 이제 대학들 들어온다고 하고 지금 이제 이미 들어와서 대학 근무하시는 연구하시는 학생들 오는 곳들도 몇 군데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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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 행복주택 같은 게 그 12단지 미리 만들어 놓은 이제 1인 거주하시는 이제 그쪽으로 오시거나 아니면 뭐 이제 대전에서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도 많고 이제 이 주변으로 그래서 그 집현동 거기가 새나루 마을인데 이제 아직은 다 안 들어와서 대학이 이제 점점점 계속 들어올 거예요.
행복주택. 예. 음, 음, 네. 음, 음.
거기 되게 멋져요. 한번 가보시면. 그리고
세종시는 다 멋져요. 시장님 너무 멋있어. 예.
거기가 그 구내식당이 밥값이 싸요. <laughs> 그래서 밥 먹으러 거기 가기도 합니다.
그럼 저 다음에 가면은 거기서 밥 먹는 걸로.
<laughs> 네. 그래서 건물들이 상당히 잘 지어져 있고, 그래서 거기 이제 그 옆으로 세종 테크밸리도 계속 공사 중에 있어요.
예. 네. 음. 그렇죠. 거기 또 맞아요.
거기가 일자리가.
정부 청사가 들어온 게 아니라 첨단 제조업도 들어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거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금 한창 공사하고 있고요.
네네네.
그래서 좋은 기업들이 거기 이제 쫙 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경제가 어렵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다들 공실도 많고 그렇지만 이제 활성화 되겠죠.
음, 그렇죠.
언제까지 우리가 이렇진 않을 거고.
일자리 계속 들어오고 있으니까 확정된 곳들만 막 들어와도 뭐 다 차죠.
네, 네.
예.
네, 그렇게 되고 나면 아마 그 주변 4-2 생활권이 상당히 멋진 도시로 그 지역으로 바뀔 것 같아요.
음. 음.
기대가 많이 되는 곳입니다.
진짜.
지금은 새 아파트인데도 불구하고 저렴합니다.
맞아요. 예.
네.
1생부터 6생까지는 벌 입지가 하나도 없고요. 특히 금강변 라인은 다 최강이지 뭐 솔직히 뭐.
네.
예, 그렇습니다. 네.
네, 지금 그런 상태고, 그래서 이제 제가 봤더니 1월 대비에 전체 거래량으로 보니까 3월이 한 3.4배 정도 거래량이 늘어났는데, 네, 이렇게까지 거래가 늘어날 정도는 아니었고, 사실은 이렇게 되면 중개사님들이 지금 오히려 더 힘들어요.
음. 음. 400.
이게 다 매도하실 분들이 이렇게 협상에 잘 응해주시지를 <laughs> 않으셔서 이게 좀 깎아주고 뭐 이렇게 해야 거래가 잘 되는데.
아, 이 슬슬 매도자 우위 시장으로 가고 있구나.
<laughs>
예.
네, 그러니까 아직 매도자 우위 시장이 아닌데 매도자가 그때 우리 한번 상승을 경험했던 분들이 혹시 그때까지 같이 될까봐 제가 이 금액에 지금 팔아야 되나요?
예. 아,
지금 조금 더 올려서 팔아야 되나요? 이렇게 고민하시는 것 같아요.
급하지 않으신 분들이네.
<laughs> 네.
<laughs> 예.
근데 이제 대전하고 특히 유성이나 여기하고 서구하고 세종은 거의 같이 움직이거든요.
서고. 음. 음. 그쵸.
근데 대전도 거래량이 그래도 이제 1월 지나서 이제 2월에 거래량이 좀 늘었고 3월에도 거래량이 조금씩 늘고 있습니다.
음. 음. 네네.
근데 그 거래량 느는 변화가 이제 서서히 느는데 그 기준으로 보면 세종시도 아마 그냥 놔뒀으면 그 정도 늘었을 것 같아요.
음.
워낙 지금 바닥권이어서.
음. 그렇죠.
그렇게 봤을 때는 한 1.6배 정도 느는 게 이제 그 평균치로 보이는데 요번에 3.4배까지 늘어서 지금 한 2배 정도는 거래가 더 많이 늘었다.
음. 어.
요렇게 지금 보이더라고요.
음. 알겠습니다.
네, 면적별로 좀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지만 59하고 84가 거래가 많이 됩니다.
음.
근데 이제 세종시의 아래쪽에 60 미만이 거의 59 타입인데 59 타입이 약 요건 이제 제가 대략 조사한 거예요. 한 33,000세대 정도 59 타입이거나 아니면 그거보다 조금 더 작은 거 21평형, 19평형 포함해서 요 정도가 되고 그 이제 30에서 35평형 사이 84 타입이 거의 한 55,000세대 정도 요렇게 보이는데 거기는 봤더니 약 거래량이 3월 거래량만으로 봤을 때 약 한 0.6% 정도가 거래가 됐고 이제 큰 평수는 아직까지 거래가 많이 되지 않아서 세종시 이제 조사에서 발표나는 거 보면 아직까지도 계속 좀 떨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 이유 중에는 일단 그 저가 매물들이 거래가 되다 보니까 아직 오른 건 거래가 없어요.
음. 음. 음.
저가 매물들로 계속 실거래가 찍히기 때문에 조금 떨어져 보이는 부분과 함께 큰 평수들은 원래 그 기준 거래가 없다 보니까 기준에서 지금 거래되는 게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큰 평수는 아직도 좀 파시려고 하면 많이 깎아주셔야 된다.
음.
아까도 보시면 그 떨어졌다 할 때 다 99 타입을 예를 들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 새뜸마을 14단지도 거기 이제 38평형 그게 이제 뭐 떨어졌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나리째 마을도 뭐 이제 비교할 때 보통 이제 큰 평수로 얘기를 하는데 큰 평수가 아직까지는 거래가 좀 잘 되고 있지 않다.
음. 오케이, 오케이. 음. 아, 오케이.
근데 59 타입에서 그러니까 84도 거래가 많이 된 게 59를 팔고 84로 갈아타요. 세종시는 실거주 하실 분들이 많이 거래를 하시니까 일단 내가 팔고 다시 세종시에 살고 싶어 하시거든요.
그쵸, 그쵸. 예.
그래서 지금 갈아타기 수요들이 옮기는 거라 이제 84가 이 정도 거래됐으면 이제 98이나 이렇게 30평 후반대, 40평대도 이제는 좀 거래가 그분들이 갈아타기 하시면서 넘어갈 것 같다.
음. 음.
이렇게는 보입니다.
그 세종시는 이제 한번 들어가면은 이제 거주지가 그 근처고 일자리가 근처에 있으면은 다른 데 안 가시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네, 한번 살아보면 <laughs> 좋습니다.
이렇게 그렇죠. 서울에 원래 연고지가 있는 분들 빼고는 안 가시더라고 보니까 그런 또 로열티가 있는 지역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자, 그리고 이제 요거는 전체 매물수가 그래서 줄었나 이렇게 한번 봤어요.
음. 아, 네.
그랬더니 이제 2월에 8,171건 매물이 있던 것이 거래가 일단 됐잖아요.
음. 음.
거래가 3, 4월 걸로 이제 봤더니 대략 거래량이 한 850건 거래가 됐더라. 요건 세종시 전역입니다.
음.
그래서 거래가 됐고 지금 4월에 매물량 뜨는 게 6,900건 정도니까 거래돼버린 거 빼고도 약 400건 정도가 사라졌는데 기본적으로도 조금 주는 거를 감안한다 하면 매물을 걷어들인 게 그래도 <laughs> 네, 한 200건 정도는 매물을 걷어들인 게 아닌가.
음. 음. 서울하고 비슷하네. 예, 그러네요.
네, 지금 이제 그런 상태로 보입니다.
그거는 프롭테크 뭐 쓰신 거예요?
요거는 리치고입니다.
리치고. 오케이, 오케이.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 리치고가 미스터홈즈와 손잡고 지금까지 <laughs> 뭐 많은 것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순위, 뭐 맨날 그거 하시더라고요. 뭐 제일 하락, 뭐 1위, 2위 이렇게 해서 그걸 한번 뽑아봤습니다.
<laughs> 예, 예, 좋습니다.
거래량이 가장 많은 단지가 어디였는지 봤더니 종촌동 가재마을 5단지.
음, 가장 5단지.
네, 거기가 원래 세대수도 많아요.
예. 음, 음,
1940세대로 세대수가 많고 59하고 84만 있어서 거래가 많이 되는 것들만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청사까지, 이 청사가 이제 커가지고 뭐 전체라고는 할 수 없지만 산자부 있고 한 요 아래쪽까지는 도보로 출퇴근이 가능한 정도 거리.
음, 그렇죠. 뭐 거의 붙어 있으니까. 네.
네, 그래서 거기서 23건 거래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소담동 새샘마을 삼생활권 중에서는 이제 저렴한 거래가 많이 되는 곳이 이제 이 소담동 새샘마을 2단지, 5단지, 6단지가 좀 저렴한 5구 타입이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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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옆에 이렇게 이제 좋은 그 국책 뭐 연구단지나 요런 그 일자리들이 있어서 새샘마을은 앞으로, 그리고 지금 세종에 이제 법원 검찰청 자리가 비어 있어요.
음, 예. 음, 그렇죠, 그렇죠.
거기가 이제 짓는 걸로 31년도까지 이제 짓는 걸로 결정이 나면서 앞으로 소담동도 그 주변이 세종시 상가 공실 엄청 많아요 하고 찍으러 올 때 항상 거기 먼저 찍으러 오거든요.
음, 그렇죠. 예, 예.
이제 거기 공실이 많은 이유는 법원 검찰청이 들어왔을 때 필요한 사무실을 미리 다 지어놓은 거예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앞으로 이제 아직은 몇 년 남았겠지만 앞으로는 좋아지겠다 뭐 이렇게 보이는 거고요.
음, 네,
3위가 새뜸마을 4단지입니다.
네.
새롬동 중에서는 새뜸마을 4단지가 좀 저렴하게 거래가 돼요.
음.
왜 그렇게까지 얘만 저렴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새뜸마을 4단지가 그 84 타입이 한 6억 지금 초반, 중반이면 거래가 돼요.
음. 음. 오, 다른 생활권이랑 비슷하네?
네. 네.
여기 인기 있는 데잖아요, 새롬동이.
네, 새롬동이 엄청 인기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상하게 새뜸마을 4단지가 저렴한데 실제로는 입지도 좋고 품질도 좋아요.
어. 왜?
여기가 캐슬앤파밀리에 초등학교가 큰 도로 건너 초등학교가 있어요.
초등학교가 별로야? 네. 아, 그 문제가 좀 있나 보다, 그럼.
근데 그 도로가 뭐 이렇게 다리 같은 거 다 놓아져 있어서 실제로 위험하진 않으나 그냥 지도상에서 보면 이렇게 멀고 뭐 이제 그런 것들 뭐 하여튼 그래서 새뜸마을 4단지에 요번에 이제 저렴한 매물 찾아서 많이들 들어오셨습니다.
음. 음, 음. 그렇죠. 음. <laughs> 네. 음.
거래가 네 됐고요.
네네.
그 다음에 고운동 이제 4위가 16건 거래된 데가 고운동 가락마을 6단지는 59 타입만 있어요.
음. 음. 네.
그래서 여기도 이제 저렴하게 투자하실 분들 쭉 들어오셨고요.
그렇습니다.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도담동 도램마을 13단지 마찬가지입니다. 59 타입 이제 저렴한 금액으로 다 여기가 3억대에 다 그 고운동 가락마을 6단지나 도램마을 13단지나 다 그렇게 3억 후반대 중반대로 살 수 있는 그런 단지들이어서요. 많이 거래하셨고 다정동 중에서는 가온마을 4단지가 5984만 있어요.
어.
그래서 여기가 그리고 다정동 가온마을 중에서는 제일 늦게 입주를 해서 나름 새 아파트예요.
음. 어.
그 중에.
좋습니다.
그래서 또 거래가 많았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요거는 이제 각 좀 지역별로 거래가 지금 금액이 올라갔나 안 올라갔나 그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온 건데요.
음. 음.
도담동 중에 도램마을 10단지는 84 타입만 있습니다.
네.
청사에서 가까워서 그 84 타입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제일 인기가 많은 단지예요.
음.
그래서 이 단지에 최고가는 9억에서 9억 4천까지 올라갔던 적이 있는데 지금 현재 거래되는 거 찍히는 거 보시면은 한 6억 6천 7천 요 정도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 지금 4월에 아직까지 거래 안 찍혔고요.
음.
매물은 7억 전후에서 나오고 있지만 거래는 여전히 요 금액대 6억 후반대여야 거래가 될 6억 중후반대 그렇게 돼야 지금 거래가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아직까지 막 올라가는 느낌은 아니다.
좋습니다.
이제 그런 상황이고요. 단지별로 거의 다 그래요.
네. 음.
여기도 새뜸마을 10단지는 가장 인기가 많은 단지 중에 하나죠.
음.
59하고 84 지금 둘 다 띄워봤는데요. 일단 84는 매물이 없습니다. 매물이 한 개밖에 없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제 59 같은 경우에도 최고가는 8억 정도까지 올라갔었는데 현재는 <laughs> 네, 6억이 조금 안 되면 거래가 되고 이제 정말 집 만약에 내부를 싹 한번 손봐놨다 그러면 6억이나 6억 천 정도에도 거래가 되는 그 정도 상태에서 역시 그걸 치고 올라가지는 않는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요 정도 선에서 이제 조금 그 협상하셔서, 그러니까 예전에 그래도 뭐 새뜸마을 10단지를 5억 3천에 사달라고 막 그렇게 손님들이 오세요.
음. 음. 네.
저희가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계속 실거래가 찍히는데 5억 3천을 저층도 5억 3천에는 지금 안 팔라고 하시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파시는 분들도 너무 올리려고 하시지 마시고 요 정도 금액대에서 조금 협상을 해주시면 좋겠고, 사시는 분들 이제 너무 깎으려고 하시지 마시고 지금 사셔도 바닥이다.
예. 네. 예.
이까지 그때 봤던 두세 달 전에 봤던 금액까지는 이제 안 내려갈 것 같다.
음. 그렇죠. 그냥 눈 가격 보이면 바로 사야 돼요.
요렇게. 네.
그러니까 새뜸마을은 최고 인기 아파트인데 뭐 세종시 통틀어서.
네.
음.
여기도 이제 아까 나릿재 마을 2단지는 아까 언급을 한번 해드렸는데 제일 인기가 많은 그런 단지이고요.
예. 이건 뭐 상한선 상단. 음. 음.
그래서 이제 여기도 view가 양창으로 해가지고 그 호수공원이나 이제 이쪽으로 view가 잘 나오냐 안 나오냐에 따라서 금액대 차이가 많이 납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그래서 뭐 지금 최고가로는 11억 8,500까지 지금 얼마 전에 거래가 됐었어요.
와.
41층이.
음.
네, 그렇게 지금 거래가 된 게 있지만 같은 단지라 하더라도 뭐 9억대 뭐 그렇게 거래되는 것들도 있기 때문에 네, 그렇게 이제 보셔야 되는 상황이고요.
음. 뭐 저층 같은 경우 그렇게 됐죠. 예. 음.
호렬마을 1단지 여기는 그 시청 있는 쪽인데 그 보람동에는 5구 타입이 몇 단지가 없어요.
네. 어.
그러다 보니 여기 이제 5구 타입이 거래가 많이 됐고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지금 거래되는 금액대 매물은 5억 전후에서 나오고 있는데 지금 뭐 거래되는 금액도 다 이제 그 정도 전후 뭐에서 많이 차이 나지 않는 상태로 거래가 잘 되고 있습니다.
음. 어. 보람동은 또 한동안 잘 나갔었죠. 네.
네, 아까 말씀드린 수루베 마을 1단지 거래가 안 되다가 지금 3월, 4월에 쫙 지금 84 타입이 거래가 됐어요.
수배마. 음. 음.
근데 여기는 이제 최고가는 뭐 9억 초반까지 이렇게 올라갔었는데 현재는 한 6억 후반대 요렇게 지금 거래가 되는 상황이고 이제 매물은 이제 7억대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이 결론은 그냥 제 개인적인 결론입니다.
음. 음. 네.
일단 우리가 그 국토 균형 발전, 그러니까 지방도 같이 발전하는 그런 우리 미래를 같이 만들어가는 거에 대해서 좀 공론화하고 좀 담론을 형성해서 많은 전문가 분들의 이야기를 우리가 다양하게 들어볼 수 있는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다.
음. 음. 음.
뭐 세종시로 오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고 서울에 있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을 거예요.
음.
그래서 그 각각의 장단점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조건 그냥 모르겠고 가자, 모르겠고 있자 이렇게가 아니라 지금 우리 국민들 의식 수준이 얼마나 많이 <laughs> 올라와 있는지 그거를 계속 이슈를 던져주면 아마 생각해보고 우리끼리도 의논해보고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다.
네.
근데 이제 그거를 제외하고 세종시로 이제 이전한다, 행정수도 이전한다, 그거를 빼고 나머지로 봤을 때는 그냥 아까처럼 기존처럼 지금 바닥이기 때문에 살살살살 좀 거래가 되는 거, 그거를 제외하고는 다른 것은 좀 힘을 좀 세게 받기는 어려운 지금 여러 가지 여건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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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지방의 취득세 중과 풀어달라.
음. 네.
<laughs> 네, 라던가 뭐 하는 그런 좀 세제에 관련된 그런 것들은 좀 완화됐으면 좋겠다.
음. 음.
뭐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당분간 지금 4월, 5월까지 세종시는 계속 들썩들썩 할 것 같긴 해요.
맞습니다. 음.
왜냐하면 모두 다 세종시를 언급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예.
민주당뿐만 아니라 원래 국힘에서는 추진하고 있었고 그 뭐 이전에도 뭐 그 한동훈 님 같은 경우에도 그 세종시로 이전한다 언급했었고 또 뭐 우리 뭐 이준석 그 뭐 대표 같은 경우에도 뭐 저기 언급했어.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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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러니까 누구나 다 언급을 하고 있어요, 세종시를.
음. 맞죠? 가는 게.
네, 그래서 아마 뭐 토론회 하고 뭐 하면 계속 세종시를 언급할 것입니다.
예. 음. 음.
그래서 그런 기회 일단 매수하실 분들은 뭐 지금 이미 바닥권이기 때문에 네, 뭐 지금 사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네. 그렇죠.
그럼에도 지금 그 KB에서 발표하는 그거 이제 매수 심리 뭐 그거 할 때 지금 세종시가 전국에서 제일 높습니다.
음. 네네, 맞아요. 음. 아.
그나마 지금 전국적으로 다 낮아요.
음. 그렇죠.
그 강남권이 한 뭐 그 50 정도, 100 넘어가야 이제 매도 우위 시장이잖아요.
음. 음. 네네.
그래서 세종시 거의 10, 뭐 <laughs> 20 그러고 있다가 지금 거의 70 정도까지 올라온 것으로 봐서 세종시가 바닥권이다.
음. 네.
그리고 앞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많겠구나를 다시 한번 우리가 이제 인지하게 되면서 조금 매수 심리는 올라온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파실 분들 지금 기회에 파셔.
네.
또 지나고 나면 또 몇 년 갖고 가셔야 될지 모르니까 <laughs> 네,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네. 그리고
누구도 가르쳐 주지 않지만 꼭 해야 하는 일. 나에게 가장 가까이 있지만 멀게만 느껴지는 일. 남들보다 빠르게 시작하는 것이 유리한 일. 내가 하고 있는 일은 내 집 마련과 투자입니다. 교통망, 상가, 입지, 세금, 청약. 나는 이 모든 일을 스마트튜브 경제 아카데미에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튜브 경제 아카데미.